자, 안녕하세요. 성형의 모든 것 티비의 성형외과 교수 정용화입니다. 지난번에 케이블 타이로 상처를 꼬매는 그 영상에서 또 여러 가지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거기서 이럴 거면 본드로 붙여라, 순간 접착제로 쓰는 게 낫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실제로 사람의 피부를 꼬맬 때 쓰는 본드가 있어요. 피부에다 바르는 본드가 있는데 제가 그걸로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단 요 돼지 피부에다 상처를 내겠습니다. 그냥 단순히 그냥 찢어지기만 한 게 아니라 약간 피부가 좀 날아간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냥. 자, 이런 식으로 상처가 났다고 칩시다. 안에 상처가 잘 안 보이니까 색칠을 좀 할게요. 돼지 피부가 지금 죽은 피부니까 피가 안 나가지고 상처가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아서 안쪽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색칠 좀 하겠습니다. 상처가 잘 보이게. 피부로 꼬매려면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본드를 붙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이게 상처가 벌어지려는 힘이 생각보다 강하기 때문에 장력 유지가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안쪽은 잘 꼬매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댓글에 피부를 본드로 꼬매면 되지 뭘 저렇게 복잡한 걸 쓰냐고 얘기해 주셨는데, 저희가 본드로 피부를 꼬맬 줄 몰라서 그 컨텐츠 만든 게 아닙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쓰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무조건 피부 안쪽은 먼저 잘 꼬매줘야 됩니다. 이렇게 녹는 실을 통해 가지고 제가 여러 번 컨텐츠로 보여드렸었죠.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피부 안쪽은 녹는 실로 예쁘게 잘 꼬매줍니다. 이렇게 피부 안쪽을 잘 꼬매가지고 일단은 거의 뭐 틈이 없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본드로 붙이려면. 여기에서 제가 본드 보여드릴게요. 이게 본드인데 피부에 붙이는 본드라 그래가지고 이제 더마본드, 이거는 사실 상품명이긴 합니다. 그래서 더마본드라고 이게 제일 유명한 본드긴 해요. 아주 특수한 본드를 들고 와봤습니다. 사실 의사 선생님들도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은데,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 여기에 보면 메쉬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 이런 메쉬가 있거든요. 요 메쉬를 지금 여기에는 사실 사람 피부에 되게 잘 붙거든요. 보시면 사람 피부에 딱 달라붙어요, 사람 피부는. 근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의 장력을 주면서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이게 얘가 미끌거려 가지고 잘 안 붙는데 이런 식으로 코팅을 시킨다는 느낌으로 한 다음에 요 위에다가 본드를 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본드랑 이 메쉬가 반응을 해가지고 딱 굳으면서 코팅이 되게 됩니다. 음. 바르게 되면 지금 보시죠. 딱 붙었죠, 지금. 보이세요? 딱 붙었잖아요. 이거 쓰면 정말 좋은 게, 이렇게 깔끔하게 꼬매진 상처, 이거에는 이렇게 메쉬를 댄 다음에 본드를 붙이게 되면 이 위로는 샤워를 다 할 수 있어요. 바로 당일날부터. 그래서 제가 지저분하지 않은 상처를 이렇게 꼬맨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본드를 써가지고 피부를 붙여준 다음에 바로 당일날부터 샤워를 할 수 있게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수술적으로 만든 상처가 예쁘게 꼬매졌거나 아니면 이제 치제로 다쳐서 오더라도 그 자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꼬매진 것 같은 경우에는 피부 안쪽만 꼬맨 다음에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본드를 이용해가지고 붙일 수가 있고, 그 본드 중에는 이렇게 메쉬를 이용해서 코팅을 시키는 본드가 있다라는 걸 보여드렸고, 가격이 좀 나가긴 해요 이게. 그래서 비급여 제품이긴 한데 저희는 요새 그래서 깔끔하게 꼬매진 상처 같은 경우에는 요걸 사용해서 꼬매게 되면 바로 집에 샤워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안내를 드리는 편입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재미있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성형의 모든 것이었습니다.